노각 2kg 씨 긁어내고 썰었어요. 이 과정은 다 아시니까. 이 레시피는 김대석 셰프님 레시피인데 원래 제가 해서 먹던 노각도 맛있었지만 이게 더 맛있어서 전 몇 년째 이제 이걸로 갈아탔어요. 얘가 물이 많아서 20분이면 막 물이 그냥 흥건하니 나와요. 자, 놔두고 이제 들어갈 양념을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. 한 3분의 2 스푼 정도, 한 숟갈 조금 못되게 수수 원당 반 숟가락, 식초가 한 숟갈 들어갔고요. 다진 마늘 한 스푼, 매실청 한 스푼, 간장 한 스푼. 얘가 20분 절여져서 저도 이거 탈수기 사갖고 이제 거기다가 물기를 짜겠습니다. 아니, 나는 이렇게 이런 걸로 하는 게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요. 깝깝하니 물도 덜 빠지는 것 같고 힘줄 늘어난다고들 난리를 쳐도 이 면보에다 넣어서 <laughs> 쫙쫙 짜내는 이게 속이 시원하지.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짠 거는 요렇게 지금 오돌오돌 하잖아요. 여기다가 제일 먼저 고춧가루 한 숟갈. 고춧가루를 먼저 넣는 이유는 이게 고춧가루가 이제 좀 물기 좀 걷어가고 빛깔도 좀 불어서 노각에 조금 고추물이 좀 빨갛게 들고, 쪽파 10줄, 청양, 청고추, 홍고추 하나씩. 얘는 좀 완성이에요. 참기름하고 통깨 한 숟갈씩 넣으면 여름철에는 이거 몇 번씩은 해 먹어야 돼. 이게 노각이 또 몸에 좋아요. 물도 많고. 그래서 삭삭 비벼갖고 드시면 노각무침 비빔밥이죠. 여름철 아주 별미예요.